어, 오늘 이렇게 일 대일 코칭 받으셨는데 <laughs> 우리 로이린 선생님 소개 잠깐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로이린입니다. 어, 나이는 서른여섯이고, 어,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, 어, 사십 대 이후에 어, 그런 직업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서, 어, 박현근 코치님 강의를 듣고, 어, 코칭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네.
어, 지금 선생님 어떤 분들을 이제 돕고 싶으신 거예요, 앞으로?
어, 저, 저랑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어, 삼십 대 중후반 여성분들의 어, 추후에 그런 직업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, 저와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
그 마음이 어떤 거예요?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, 코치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평생 직업은 없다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물론 현재 직장을 잘 다니고 있긴 하지만 저는 이제 노후까지 어, 장기적인 직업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고, 어, 무언가 또 새로운 곳으로 이직을 하는 것보다는 저 스스로 무언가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싶은데, 또 사업이라는 게 어, 뭐 재고 부담이나 그런 자본에 대한 또 부담이 있는 반면에 이런 메신저 사업은 어, 그런, 그러니까 제가 가진 작은 거라도 주변에 나눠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고요.
네.
그런 길을 찾아 나가는 과정들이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 지금 자금 조달 계획서를 또 잘 작성하신다고 또 이제 이렇게 내 집도 마련하시고 그런 그 내 집 마련하기까지의 과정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어, 제가 신혼 그 전세에 들어갔던 집이 갑자기 재개발, 아, 재건축이 들어가면서 생각지 못하게 이 년 만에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 왔었어요.
음, 네네.
그래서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이 아니면 내 집 마련하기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어, 거의 어, 일주일에 세네 번, 그러니까 평일에도 직접 이제 부동산도 가보고 출퇴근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해서 제가 살기 편하고 직장에서 가깝고 어, 제 자금 안에서 최대한으로 마련을 할 수 있는 집을 찾기 시작했던 것 같고요.
음.
제가 정리를 잘하는 거에 또 활용을 해서 뭐 분석 자료도 나름 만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엑셀로도 만들어 보면서 네, 자금 조달 계획서도 제 나름 작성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인테리어도 이렇게, 어, 잘 하시고 대출이나 이런 것들 잘 하셔서 또 내 집 마련도 이렇게 잘 하셨고 그런 많은 성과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 코칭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한 가지만 마지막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감사합니다. 아, 어, 코치님은 항상 시각화 자료로 그림을 딱 그려주시는 게 어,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, 싱크와이즈를 통해서 어, 제 현황이랑 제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또 시각적으로 보여주시니까 그냥 말로 듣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딱 끝나고 나서도 제 머릿속에 그 이미지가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
저희 박현근TV 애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저처럼 박현근 코치님께 영향력을 많이 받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코치님께 배운 거를 저처럼, 어, 저도 아웃풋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인풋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영향력을 통해서 아웃풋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